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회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Happy Bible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린 말씀의 제목은요, 262강 애굽에 관한 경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19장 1절을 보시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경고가 나왔단 말이죠. 경고는 워닝으로서 이 경고를 지키지 아니하면 뭐가 따르냐면 이제 심판이 따르죠. 벌이 따릅니다. 벌이. 이 경고에 관해서 애굽에 관한 경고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애굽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애굽이 무엇인가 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31장 3절을 보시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은 사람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애굽에 관한 경고라는 것은 사람에 관한 경고라라고 하면 되고요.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사람에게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사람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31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말을 의뢰한다고 했고요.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은 이사야 31장 3절에 보시게 되면은 말은 육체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많은 성도들을 의뢰하는 거를 갖다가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한다. 그 성도가 많으면 힘도 세지죠. 물질도 많이 들어오고. 그래서 그들은 많은 그 성도들을 의지하는 그런 것을 갖다가 말을 의지하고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힘이 강함을 의지하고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30장 그 6절에도 보시게 되면은 남방 짐승에 관한 경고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애굽에 관한 경고인데 이사야 30장 6절에는 남방 짐승에 관한 경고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짐승이 애굽도 암송아지 같은 그러한 걸로 비유된 말씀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46장 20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라도 북에서부터 멸망이 이르렀고 이르렀느니라. 여기 애굽은 아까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사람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라도 했으니까 암송아지 같은 사람을 가리켜서 애굽으로 이제 상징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예레미야 46장 21절에 보시게 되면은 그 중에 고용군은 외양간의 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받는 때가 왔음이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암송아지 같은 자들을 가리켜서 애굽인이라고 이제 표현을 한 거지요. 그리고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46장 22절을 보시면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그럼 아까 애굽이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사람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니라. 그래서 도끼를 가지고 오면은 나무를 쳐버리는 거죠. 나무는 나무가 아니고 예레미야 5장 14절에 보시게 되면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켜서 나무라고 하지요. 그래서 도끼를 가지고 오는 그 자가 애굽의 이제 사람인데 또 사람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다고 했거든요. 뱀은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시게 되면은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때 예수님을 대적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 율법을 가리키는 그런 선생님들을 가리켜서 뱀으로 이제 상징이 됐죠. 그러한 소리는 애굽의 소리라고 했습니다. 율법의 소리는 이제 애굽의 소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19장 1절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그러면 사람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떤다고 했는데 언제 떠냐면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실 때, 임하실 때 우상들이 떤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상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2장 18절을 보시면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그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고 했고요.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래서 우상을 가리켜서 거짓 스승이라고 이렇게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7절에 보시게 되면은 목공은 금장색을 장려하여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장려하며 가로되 땜이 잘 된다 하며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근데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면 지금까지 들어보지 않은 말씀이니까 야, 그거는 무조건 이단이야, 이단. 그렇게 말을 하면서 거기는 이단이니까 절대 가면 안 돼. 우리 말씀만 들어야 돼. 이렇게 막 몰질을 하는 거죠. 못질. 그 못질을 단단히 해둬가지고 절대적으로 그러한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그 우상 거짓 스승께서 그렇게 이제 한다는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우상이요 바람이라고 한 기절도 있습니다. 이사야 41장 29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뿐이니라. 그래서 우상은 이제 바람이라고 그랬죠. 아까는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고 했고 우상은 이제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바람이라고 했는데 바람에 관해서 말씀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13절을 보시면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래서 선지자들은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그 바람은 바람인데 어떤 선지자들이냐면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그래서 말씀이 없는 선지자를 가리켜서 바람이라고 예레미야 5장 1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상이 이제 거짓 스승이라고 했잖아요. 이 거짓 스승인들이 소송도 일으킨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41장 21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을 일으키라. 그래서 우리는 과거에 이 우상이 돌부처라든가 금상이라든가 동상이라든가 또한 제사 드리는 것이 우상이라고 저는 그렇게 배웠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이 우상들은 거짓 스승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상들은 소송을 일으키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그래서 우상들, 소송하는 그 우상들은 거짓 스승들이 이제 소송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그래, 애굽은 이제 사람이라고 했죠. 사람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습니다. 빠른 구름. 구름은 구름인데 빠른 구름이란 말이죠. 그러면 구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1장 12절을 보시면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그럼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가 바람에 풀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라고 했습니다. 물 없는 구름. 그러면 여기 자기 몸만 기른다는 목자는 거짓 목자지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 그래서 구름이 목자를 이제 상징하고 물이 없는 것은 거짓을 이제 상징을 하지요. 그래서 물이 없는 구름은 거짓 목자를 상징하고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그럼 반대로 물이 있는 구름은 참 목자로서 물이 있다는 것은 참을 뜻하는 거고요. 물이 없다는 것은 이제 거짓을 상징을 하죠. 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을 합니다. 죽고 또 죽어 뿌리까지 뽑힌 열매 없는 가을 나무요. 그래서 물 없는 구름은 가을에 가서 열매가 없다는 그러한 자를 가리켜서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라고 했고요. 바람에 풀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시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했잖아요. 그러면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참 목자를 타고 오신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고 했을 때 애굽이 사람이었잖아요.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에 관한 경고가 아니고요. 예수 믿는 사람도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에 관한 경고라고 했기 때문에 이 경고는요, 듣지 아니하면 그 다음에 벌이 따라오지요. 그래서 워닝이잖아요. 워닝. 영어로 하면 워닝인데 이 경고는 꼭 지켜야 합니다. 지키지 않으면 하나님의 그러한 벌이 이제 우리에게 따라온다는 것이죠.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그러면 애굽은 사람에 관한 경고라고 했고요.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물이 있는 참 목자를 타고 우리에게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그래서 참 목자를 타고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오실 때 애굽의 우상들, 거짓 스승들이 그 앞에서 떤다는 것입니다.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애굽은 이집트가 아니고 사람에 관한 경고였기 때문에 애굽은 사람을 상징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3절을 보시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그럼으로써 애굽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레미야 46장 20절을 보시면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라도 북에서부터 멸망이 이르렀고 이르렀느니라. 그래서 암송아지 같은 자, 그런 짐승 같은 자를 가리켜서 애굽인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들은 앞으로 멸망이 이르렀다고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들짐승도 지으셨다고 했죠. 창세기 3장 1절에 보시게 되면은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래서 많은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다고 했습니다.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라고 했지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6장 22절을 보시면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니라. 그래서 도끼를 가지고 오는 자가 뱀의 소리 하는 자라는 것이죠. 그럼 뱀의 소리는 말씀드렸죠. 사두개인, 바리새인, 율법사와 같이 예수님을 대적했던 자들을 가리켜서 뱀으로 이제 상징을 했습니다. 그리고 우상은 거짓 스승을 상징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박국 2장 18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그래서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말은 다 하지요. 말은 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바라고 원하는 그러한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지 않는 그러한 스승을 가리켜서 우상으로 이제 상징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상이 또 바람이라고 했지요. 이사야 41장 29절을 보겠습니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그래서 부어 만든 우상이 바람이요, 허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허탄한 것뿐이니라. 그래서 이 우상이 바람이로 이제 상징이 됐는데 또 선지자들을 갖다가 바람이라고 한 기절이 있습니다. 예레미야 5장 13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그래서 바람은 바람 선지자인데 어떠한 선지자냐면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래서 말씀이 없는 선지자를 가리켜서 바람 선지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우상들이 소송을 일으키는 기절을 보겠습니다. 이사야 41장 21절을 보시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을 일으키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신다고 했죠. 그래서 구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1장 12절에 보시게 되면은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물 없는 구름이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거짓 목자니까 물 있는 구름은 참 목자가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이요, 말씀에 보시면 경고가 나왔잖아요. 경고는 지키지 아니하면 벌을 받지요. 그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은 참 목자를 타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실 때 우상들이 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상들은 돌부처나 동상들이 아니고 또 제사 드리는 것이 아니고 거짓 스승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262강 애굽에 관한 경고에 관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